산림청은 산지관리법 시행령을 개정하여 산촌체험 및 산림경영 지원을 위한 산촌 체류형 쉼터를 도입합니다.
아이고, 난리다.
산촌 체험이나 귀산촌에 대한 도시민의 관심과 원거리, 거주산주 등의 안정적 산림관리 여건 마련을 위해 산지 내 산촌 체험 등이 가능한 임시 거주시설의 설치를 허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나무 많고.
한예로 농업 분야에서는 이십오 년부터 농촌 체류형 쉼터를 도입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뭐 하신 것이냐?
산촌 체험 및 산림 경영 지원을 위한 임시 숙소시설인 산촌 체류형 쉼터를 임업용 산지의 허용 행위로 산지 일시사용 신고시설로 도입하고 설치 조건 등을 정하였습니다.
오,
도시민의 산촌 체험 및 귀산촌 원거리 거주산주의 원활한 산림 경영 여건 마련으로 인구 소멸 위기에 있는 산촌 지역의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산촌이란? 산촌은 국공유림의 비율과 연급 성숙도가 높아 탄소 중립을 위한 산림 순환 경영의 최적지로 평가 등 자원의 가치가 매우 높은 지역. 국유림의 칠십칠 점 구 퍼센트, 공유림의 육십팔 점 오 퍼센트가 산촌의 분포. 산촌은 하라의 연급 이상 산림 면적이 구십일 점 일 퍼센트 차지. 법령에 의한 산촌이란 산림기본법 제삼 조 정의 제이 호. 산촌이란 산림 면적의 비율이 현저히 높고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을 말함.
아이고, 난리다.
산림기본법 시행령 제이 조 산촌, 산림기본법 제삼 조 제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이란 다음 각 호의 요건에 해당하는 읍의면을 말함. 일.
음,
행정구역 면적에 대한 산림면적의 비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일 것.
음, 나무 많고.
이. 인구 밀도가 전국 읍면의 평균 이하일 것. 삼. 행정구역 면적에 대한 경지 면적의 비율이 전국 읍면의 평균 이하일 것.
뭐 하신 것이냐?